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22년도 양봉보조 사업이 경주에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저께 문자를 보니까 2월 10일 목요일까지 동사무소로 도장을 지참하여 양봉보조 사업을 신청하라고 합니다. 그에 대한 신청 사업에 대해서 경주 형곡에서는 이 1번부터 해서 결과적으로 13번까지 나열을 해서 아주 친절하게 나열이 되어 있는 반면, 경주에 위치한 충효동에서는 아는 사람한테 연락 왔는데, 형님 보조사업 지원하라는데 그냥 문자 이렇게 하는데 뭡니까? 그래서 충효동 동사무소는 좀 이상하네. 같은 행정을 하고 있지만 형곡에서는 1번에서 13번까지 나열해서 상세 설명을 해주고, 경주 충효동에는 보조사업 신청하세요가 끝입니다. 조금은 A와 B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양봉보조사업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모르시고 또 초보 양봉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조금은 낯설어서 두 번 발걸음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잘은 모르지만 제가 아는 한도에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경주 형곡의 이 동사무소에서 양봉보조 사업에 대한 1번에서 13번까지 뭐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벌 퇴치 장비 지원 사업. 그 다음 두 번째, 꿀 화분 지원. 세 번째, 자동 채밀기. 네 번째, 저온 저장고라고 되어 있네요. 저온 저장고. 다섯 번째, 양봉 벌통 지원. 여섯 번째, 벌통 전기 가온장치. 자, 가온장치가 있으려면 결과적으로 양봉장에 전기가 들어와야지 가온장치를 쓸 수가 있다. 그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일곱 번째, 토종벌 종보전. 여덟 번째, 토종벌 벌통 지원. 아홉 번째, 소초광 지원. 저는 소초광을 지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벌통을 지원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10번째, 자동 탈봉기 지원. 우리 초보심자들 아시죠? 자동 탈봉기가 뭔지. 벌 틀 때 이렇게 내려서 벌을 싹 간단하게 트는 방법. 우리가 이게 소비라고 한다면 소비를 두 개 탁 하고 솔로 탁 틀면 힘들잖아요. 근데 자동 탈봉기에다가 탁 틀어갖고 수르륵 넣으면 거의 뭐 수초 안에 벌이 싹 털려 나오는 것이 이 자동 탈봉기인데, 이 개인적으로 살려면 결과적으로 이게 한 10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50% 지원이 되니까 50만원에 살 수 있는 기회다, 그죠? 우리 초심자들 이 자동 탈봉기는 꼭 있어야 되니까 탈봉기가 없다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1번째, 꿀 펌핑기. 예, 꿀 펌핑기. 꿀 펌핑기는 보통 그 이동 양봉 하시는 분이 많이 사용하시고, 또한 물꿀을 뜨시는 분이 많이 사용하신다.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뭐 소량으로 하시면 꿀 펌핑기 필요 없습니다. 자, 12번째, 양봉 이동식 인버터. 아주 저는 이거 탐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앞으로 양봉을 하실 분들은 혹시 이 양봉은 이 주변의 환경 자체가 인근에 주택이 없다 보니까 야산이라든지 이런 곳에 가야 되는데 인버터가 꼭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인버터 사용기 사례를 올렸는데 저는 3kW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3kW를 만족했지만서도 조금 지나다 보니까 5kW가 필요를 하더라고요. 물론 탈봉기도 돌려야 되고, 중요한 것은 한여름에 우리가 봉장을 가면 에어컨을 돌려야 되잖아요. 3kW는 에어컨 안 들어가고 용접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콤프레셔가 약간 뭐 12마력에서 15마력은 또 안 돌아가더라고요. 3kW가. 그래서 제가 지금 5kW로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양봉 보조사업 지원으로 5kW 인버터를 한번 지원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초심자들이나 이제 양봉을 하시는 분 또는 차후 계획에 노지에서 양봉하실 분들은 저와 같은 그 인버터를 사용해서 활용하시면 참 유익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3번째, 차량 리프트. 차량 리프트 같은 경우 저 같은 젊은 층에서는 많이 선호하지 않지만 한 60대 초반 정도 가시면 리프트를 사용하신다면 우리가 트럭에 상차하기가 아주 편리한 품목인데, 저도 한 5살 정도 더 되면 리프트를 한번 신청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예, 그래서 별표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양봉 지원 사업 중 자동 채밀기, 저온창고, 자동 탈봉기, 차량 리프트, 그 다음에 이동식 인버터는 각각 중복 지원 불가, 즉 결과적으로 한 개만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 유의해서 여러분들 동사무소에 가서 양봉보조사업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꼭 지참하셔야 될 거 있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주민등록증 또는 그 운전면허증 하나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도장 하나 챙기셔서 관할 동사무소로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주 지역에는 일괄적으로 2월 10일 목요일까지니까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내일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 또는 양봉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 또는 양봉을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 지역마다 이 보조사업 나오는 시기와 날짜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 방송을 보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보조사업 100% 받으시고 올해도 복이 풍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맥가이버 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